어서 오세요. 자, 오늘 발리를 하는데 포칭 발리 좀 할게요. 포칭 발리. 네, 포칭 발리. 네, 포칭 발리. 자, 네네.
발리는 아직 안 했죠?
자, 여기 쓰셔가지고, 이제 상대방이 이제 내 파트너가 서브를 넣잖아요. 상대방이 되돌려주는 공을 쳐요. 그걸 리턴이라 그래. 그럼 대부분 공이 이쪽으로 이렇게 지나가. 요 센터 마크를 기준으로 해서 거의 요 정도로 이렇게 지나가거든요. 그래서 요 3분의 1 지점에 여기를 간다 가정하고 여기 쓰셔서 자꾸 이쪽으로 날아오는 공을 자꾸 갖다 대셔. 갖다 대셔. 예. 근데 내가 앞으로 전위, 여기 서는 걸 전위라 그래. 전위 역할에 공을 잘라 먹어. 잘라 먹어서 나가는 것을 poaching이라 그래. Poaching. 용어가 너무 어려워요. 그냥 이제 거기 서서 공이 일로 가는데 그냥 일단 막으셔. 가면서 막아요. 자, 준비. 자, 출발 가요. 오케이, 막아요. 잘했어. 자, 또 막아요. 오케이. 자, 또. 오케이, 잘했어요. 자, 또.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자, 거기서는 여기, 요쪽 센터 라인을 치셔. 예, 요로. 자, 왜 그러냐면은, 자, 저기서는 리턴을 했잖아요. 그럼 상대방은 여기에 또 파트너가 있잖아요. 그죠? 그러면 요 사이에다 공을 주면은 둘이 양보를 해. 내 건지, 니 건지 잘 몰라. 그래서 요쪽으로 이제 넣으셔. 공이 이제 저 사람이 리턴을 했어요. 리턴 공을. 자, 실제로 리턴 공이 빨리 와요. 그죠? 빨리 오는데, 이제 지금은 이제 연습하는 거니까, 이렇게 가정해서 이제 가는 거예요. 예, 자, 가요. 자, 출발. 오케이, 잘했어요. 자, 공을 그쪽으로 가면 안 되고, 오케이, 그렇게. 자, 또 가요. 오케이, 나이스. 자, 또 가요. 오케이, 나이스. 잘한다. 오케이. 그 다음 내가 위치가 있어야 되잖아요. 그죠? 내가 서 있는 위치는, 자, 여기, 요 하얀색 선이 있죠. 그 다음 여기 선이 있어요. 그죠? 요걸 3등분 하죠. 자, 하나, 둘, 자, 요런 3등분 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3분의 1 지점에 있어. 그렇죠. 예. 그거를 이 앞에 라인 선 있잖아. 선. 선을 보고 내 위치를 자꾸 생각을 하라고. 예. 거기 있다가 상대방이 이제 저기 뒤에서 이렇게 칠 거 아니에요. 그죠? 이쪽으로 오면은 갖다 대면 돼. 자, 출발 갖다 대. 됐어요. 오케이. 자, 갖다 대요. 오케이.
자, 또 갖다 대요. 오케이. 나이스. 자, 갖다 대요. 오케이. 나이스. 자, 오케이. 자, 또 가요. 아우, 재밌다. 아, 재밌죠? 재밌어요. 자, 또 가요. 오케이. 자, 이제 갖다 대는데, 이제 내 몸 역할을 하나씩 하나 줄게요. 아, 지금 요 갖다 대는데 너무 바빠, 그죠? 일단 얘 팔만 이렇게 뻗으셔. 내가 이래 있는 상태에서 이 손만 가지고 이렇게 뻗으셔. 이렇게. 공이 오면은 벽을 만들어서 여기다 갖다 대. 칠라 하지 말고 그냥 툭 하시면 돼. 그냥 툭. 예. 아니, 한 손으로. 자, 그냥 팔만 뻗어. 아니, 내 몸 안 가도 돼. 내가 서서 뻗어. 그냥 이 벽만 만들면 공은 이게 뚝 떨어지게 돼 있어. 자, 가요. 오케이. 아, 자, 다시 가까이 줄게요. 그리고 이거 오잖아요. 그죠? 내가 힘을 들여서 하는 게 아니야. 자, 툭, 됐어. 잘했어요. 자, 또. 오케이. 힘 안 줘도 돼. 그냥 벽만 정확히 갖다 대. 자, 또 가요. 자, 들어서 툭. 됐어. 그렇지. 내 힘으로 하는 거 아니에요. 그죠? 자, 또. 오케이. 자, 이래 있다가, 이렇게 가라고. 이렇게 가라고. 그죠? 그러면 실제로는 이거를 못 간단 말이야, 사람들이. 자꾸 치려고 내가 노력한단 말이야. 치려고 노력하는 게 아니고, 내 역할이, 내 팔의 역할을 어떻게 한다를 지금 알려주는 거야. 자, 공이 오면 얘 뻗어, 이렇게. 그 선 뒤에를, 자, 선 뒤를 뻗어. 그럼 맞고 가잖아요. 그죠? 내가 굳이 힘으로 안 해도 돼. 그렇지. 오케이. 자, 또 가요. 오케이. 자, 그러면은 내가 공이 조금 조금 세질 거야, 이렇게. 그럼 세지면 그거를 그대로 반사 돌려보내면 돼. 자, 세죠, 공. 근데 그대로 온단 말이야. 자, 그죠? 오케이. 잘했어요. 자, 또 가요. 자, 하이. 오케이. 자, 면을 정확히 갖다 대. 칠라지만 이 헤드 면을 가지고 공손에 대기, 공손에 대기. 그죠? 공손에 대기. 자유자재로 움직이게 되잖아요. 그죠? 이게, 이 팔이. 그 다음 그립은 요렇게 요 날하고 그대로 오셔. 날하고. 요 날하고, 요 날하고 그대로. 보면 이렇게, 이렇게, 이래 되죠. 이렇게. 그죠? 이렇게. 얘가 여기서 이렇게 치면 힘들어. 내 몸 앞이죠, 팔이. 팔이 이렇게 뻗어. 가장 편하지, 편하지. 편하지. 요, 그냥 이렇게 막으라니까. 이래 막든, 이래 막든지, 이래 막든지, 이래 막든지, 그죠? 편하게 이래 갖다 대셔. 자, 준비. 자, 출발, 팔 출발. 됐어요. 오케이, 잘했어. 자, 팔 출발. 그렇지. 자, 팔 출발. 됐어요. 자, 요번에는 느낌이 약간, 자, 그냥 와서 이래 맞았어요. 요번에는 탁, 이래. 탁. 얘가 맞고 그대로 가. 이걸 복원이라 그래. 복원. 그죠? 너무 어려운 용어를 자꾸 써서 미안해. 자, 다시. 자, 자, 오케이. 탁. 그렇지. 오케이. 예, 공 잡듯이 탁. 그렇지. 그럼 공이 더 세지잖아요. 그죠? 오케이. 공이 좀 세지잖아요. 내가 힘으로 하는 게 아니고, 순간적으로 오면 탁. 그렇지. 그럼 공이 아까보다 더 세졌잖아요. 그죠? 잘했어요. 자, 또. 오케이. 됐어요. 야, 이런 느낌이에요. 이런 느낌. 자, 요번에는 이 오른발을 조금씩 앞쪽으로 이렇게. 그럼 내가 힘을 더 보탤 수 있단 말이야. 그죠? 이렇게.
자, 이렇게, 그죠? 아, 요거 발만 몇 개 해봐요. 자, 준비, 발 전진, 탁, 자, 탁, 오케이. 됐어요? 탁, 오케이. 됐어요? 잘하고 계셔. 자, 탁, 그렇지. 아까도 훨씬 공이 세잖아요. 그죠? 오케이. 공이 오면은 칠라 하지 말고 그냥 그렇게 가시면 된다. 그렇지. 됐어요. 둘, 오케이. 됐어요. 오케이. 나이스. 자, 두 개 더. 자, 오케이. 자, 둘, 오케이. 일단 급하면 그렇게 이제 막으시면 되고, 그 다음에 내가, 자, 이 보인 상태에서 이렇게 한번 다 읽잖아요. 그죠? 자, 이제 이 발을 조금씩 닫어. 옆으로. 그 공이 오면은 얘는 똑같아. 그죠? 똑같은 느낌에 얘만 발만 닫은 거야. 그럼 얘 어깨가 다치잖아요. 자, 준비. 자, 오른발, 왼발. 오케이. 됐어요. 자, 오른발, 왼발. 오케이. 자, 또 오른발, 왼발. 오케이. 자, 다시. 여기를 급격히 닫아가 치려니까 어렵잖아요. 얘 느낌 그대로 가잖아. 얘는 그냥 이렇게 와, 그냥. 똑같은 건데, 돌아서 자꾸 치려고 애를 쓰잖아요. 다시 가봐요. 자, 준비. 그대로 가면 돼. 치려고 노력 안 하셔도 돼. 자, 아까 오른발만 나왔을 때에 쳤던 느낌 있잖아요. 그 느낌 그대로 가고 발만 옮겨난 거야. 스윙 궤도는 똑같아. 근데 몸 돌려서 또 치려니까 너무 가려서 불편하단 말이야. 자, 한 번은 오른발만 나가고 한 번은 왼발 따라 나가봐요. 자, 준비. 자, 오른발, 왼발 됐어요. 자, 또 오른발, 왼발. 그렇지. 됐어요. 자, 그런 느낌으로 자꾸 이제 해셔. 자, 또 가요. 오케이. 자, 그거 좋아요. 오케이. 자, 그렇게 이제 익히시면 돼. 그렇지. 면을 정확히 갖다 대셔. 면 정확히. 그렇지. 자, 또 몸을 돌려서도 면 정확히 갖다. 그렇지. 그래 가면 된다 말이야. 내가 굳이 세게 안 해도 돼. 공은 세게 오기 때문에 그 세게 오는 걸 내가 갖다 돌려주기만 하면 돼. 자, 휘둘렀어요. 휘둘렀어. 자, 아까 얘기가 뭐냐면은 제일 먼저 이 팔이 뻗으면 돼. 이게 늦단 말이야. 가는 게. 다시 팔만. 제가 처음에 요구한 게 뭐냐면 팔만 가라 그랬잖아요. 자, 준비. 하나 팔만 가봐. 자, 팔만 빨리 가. 기다리자, 내가. 그죠? 요번에 오른발 나와요. 오른발. 자, 오른발 나와. 기다리잖아. 그죠? 이제 두 손 하셔도 이제 감을 잡았으니까. 오케이, 됐잖아요. 그죠? 오케이. 자, 오케이. 그 다음에 이제 발도, 마지막 왼발도 나와서 가려봐요. 자, 오케이. 자, 휘두르지 말고. 오케이. 휘두르지 말고 순간적으로 탁 끊으셔. 자, 요 스윙이 내 몸을 이쪽으로 돌리셔. 그럼, 아, 저기서 이쪽으로 와요. 여기서 이쪽으로, 이쪽. 자, 뒤꿈치 공 왔다. 자, 그 스윙 그래 하라면 그 스윙을 그렇게. 그 스윙 궤도를 그래 가면 되고요. 그게 다야. 자, 거기서 서서 이래 그 스윙대로 나가봐요.
자, 그죠? 내 눈이 라켓 뒷면을 보셔야 돼. 자, 이걸 보시라고. 이거 봐야지. 이거 봐야지, 이거. 자, 안 보잖아. 안 보고 이거 어디다 맞추나. 내 눈이, 잠깐 서 계세요. 잠깐 서. 자, 이쪽으로 서봐, 이쪽으로. 됐지? 자, 왼발, 오른발 나와봐요. 이렇게 됐죠? 이래 섰잖아. 그죠? 이래 섰는데, 여기 있어야지. 여기서 내가 이걸 하는 걸 봐야지. 자, 여기서 빗금 쳐요. 자, 하나. 아니, 그냥 서서. 발만. 하나, 둘, 셋. 그죠? 그러면 두 손을 하면 한 손은 앞으로 가는 느낌이 있어도 한 손을 당기면 되잖아요. 그죠? 그럼 빗금 치잖아요. 이렇게. 그죠? 얘를 보내려고 헤드면을 가지고 자꾸 조작 안 해도 돼요. 오면 이렇게 빗금 탁 치면서 이렇게 가셔. 자, 설명이 너무 어려웠어요. 자, 그럼 이쪽에 서봐요. 자, 몸이 이 정도 되죠. 이렇게 하시면 돼. 자, 그럼 제가 여기서 공을 줄게요. 자, 준비. 그럼 뒤꿈치죠. 그렇지. 자, 또 뒤꿈치죠. 오케이, 됐어요. 자, 뒤꿈치죠. 오케이. 이쪽으로 가죠. 이제 요번에 이쪽으로 보내봐요. 자, 준비. 자, 일로 오잖아, 그죠? 네. 그렇지. 네? 뒷면을 보라니까. 얘를 왜 자꾸 이렇게, 여기서 해도 충분하다니까. 그죠? 걔를 자꾸 스윙하려고 그냥 막어. 자, 가요. 자, 거기서 툭 쳐. 그렇지, 오잖아요. 그죠? 그 다음 공 뒷면에, 라켓 뒷면에 맞는 걸 봐, 내가. 다 보이잖아. 자, 그렇지. 그냥 그걸로 끝이야. 그 끝이잖아요. 그죠? 자, 요번에는 본인이 이쪽, 이쪽, 양쪽으로 보내봐요. 자, 준비. 자, 가요. 오케이. 자, 가요. 오케이. 자, 가요. 오케이. 자, 본인이 그렇게 면을 만들어서 방향을 바꾸시고. 자, 쓰세요. 자, 가요. 이쪽 가요. 자, 출발. 오케이. 자, 오케이. 자, 오케이. 이제 두 발 다 갖춰도 돼. 이제 알잖아. 느낌 알잖아. 오케이. 자, 오케이. 너무 급해요. 오케이. 자, 내가 위치가 3분의 1 있으라 그랬잖아요. 자, 본인이 여기서 출발해 나가야 돼요. 근데 치고 안 가잖아요. 그럼 아무 의미가 없어요. 그죠? 자, 천천히 드릴게요. 자, 공이 일로 가요. 자, 출발, 출발. 하나, 둘, 기다려. 그렇지. 그 다음에 지금처럼 내가 요 맞는 뒷면을 보시라고. 그거 지키시면 돼요.
자, 준비. 자, 출발. 오케이. 자, 준비, 출발. 오케이. 자, 지금 어떻게 했냐면, 이랬어. 아까 어떻게 하라고 했죠? 그럼, 그렇게 나와서 자, 스윙 해봐요. 자, 준비, 출발. 아니, 몸을 더 돌려야지. 그렇지, 그렇게. 예. 그죠? 예. 그렇게. 예. 자, 미안해. 제가 자꾸 요구하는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자, 가요. 자, 출발. 오케이. 자, 또 출발. 오케이. 자, 또 출발. 오케이. 잘했어요. 공이 퉁퉁 튀면 안 돼요. 자, 제가 요구하는 공은 어떻게 가야 되냐면은, 자, 이렇게 가셔야 돼요. 자, 이렇게. 자, 이런 느낌으로 가셔야 돼요.
왜 글로 가야 돼? 밑으로
아니, 공이 나가는 이래 가는데 지금 툭툭 떨어지네. 공이 나가는 힘, 공이 날아가는 힘이 있어요, 이게.
해야 되는 게 맞는 거 아니야? 그럼 저쪽에서 치는데?
예? 아니,
쳐버린다고. 짧게 꼭 앞에
아니, <laughs> 그거 하지 마시라고. 그건 나중에 다 해. 그건 쇼트라 그랬는데 지금 안 하셔도 돼. 예?
해야지 사람.
아니. 그거 욕심 내시면 안 돼. 네트에 다 걸려. 아, 지금은 공이 힘있게 쭉쭉 나가시게. 자, 공이 요 서비스 라인 여기로 보내셔, 여기로. 예. 좋은 거는 여기로 떨구면 좋겠지, 여기. 그죠? 거기 툭 떨어지면 거기서 사람들은 잘 안 쓰는 데드 존이야. 가요. 자, 준비 출발. 예, 그 정확히 갖다 대시면 돼. 자, 공이 안 오잖아. 그죠? 자, 예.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게 조금 해보세요. 잘하고 계셔. 빵. 자, 둘, 오케이. 자, 둘, 오케이. 잘하셨어. 그렇지. 그렇게 해야지 상대방이 깜짝 놀라. 그렇지. 그 정도는 쳐야지. 자, 가요. 땅. 오케이. 공이 밑으로 떨어지면 내 몸을 낮춰. 내 몸을. 자, 또 가요. 오케이, 됐어요. 자, 요번에는 이제 한 발 뒤로 가요. 왜 그러냐면 너무 가까이 붙어버리면 로브를 올려버린단 말이야. 그죠? 저기 리턴하는 사람이, 자, 리턴하는 사람이, 자, 서봐요. 자, 이렇게 리턴 할 수도 있단 말이야. 그죠? 그죠? 자, 이렇게 리턴 할 수 있기 때문에 한 발 뒤로 가란 얘기야. 자, 오늘 이제 발리 하죠, 발리. 자, 가요. 자, 준비 출발. 그렇지. 잘했어요. 자, 준비 출발. 그렇지. 자, 공이 오면 이 선을 가져. 내가 다 오면 돼, 내 몸이. 공이 이 사람이 리턴을 했어요. 자, 가요. 자, 리턴. 내 몸이 나오시고. 그렇지. 자, 또 가요. 오케이. 자, 또 가요. 오케이. 됐어요. 자, 요번에는, 자, 공을 나와서 여기 한번 치고, 공이 일로 또 가. 그럼 또 한번 치셔. 자, 내가 여기서 한번 쳤어. 이렇게 왔죠? 또 발리도 온다고 또 치라고. 두 번 하시라고.
네. 공이 오면은 이제 여기도 오면은 받잖아요. 그죠? 그럼 그걸로 또 보낸단 말이에요. 그럼 두 번 하시라고. 자, 가요. 자, 출발. 하나, 쓰셔. 자, 출발. 그치. 게임할 때 그래 나온 다음에. 칠라 하지 말고 갖다 대라니까. 똑같은 원리. 예. 낮으면 내 몸이 낮추면 돼. 다리를 더 벌리시면 돼. 공 낮은 거를 잡으려고 그러면 내 자세가 낮춰요. 자, 자세 낮추려면 얘를 벌리면 돼. 자, 거기서 다리 더 벌려봐요. 낮아가잖아. 내 몸이 낮아가잖아. 그죠? 자, 가요. 자, 출발. 땅 치고, 거 서셔. 자, 출발. 됐어요. 오케이. 근데 앞으로 막으면 안 돼요. 앞으로. 항상 옆을 막으셔. 옆을. <laughs> 자, 준비. 자, 출발. 옆, 됐어요. 또. 옆, 됐어요. 오케이. 자, 옆으로 한다고 옆으로 돌아서 있으면 안 돼. 예. 자, 또 준비 출발 가요. 됐어요. 딱 쓰시고. 땅. 미리 돌아서 있잖아. 자, 미리 돌아서 공간이 좁아서 안 돼. 공간이 좁아서 이렇게 스윙한다. 이렇게. 예, 공간이 좁게 하지 마세요. 자, 그럼 한 개만 하세요. 자, 한 개만. 자, 한 번만. 자, 출발. 땅. 됐어요. 돌아가고. 자, 또. 오케이. 됐어요. 오케이. 돌아가고. 오케이. 됐어요. 돌아가고. 어이, 잘한다. 자, 어이, 땅. 됐어요. 자, 어이, 오케이. 정확히 갖다 대셔. 자, 칠라 해서 그래. 내가 정확히 가서. 자, 또 준비. 내가 정확히 가서 갖다 대면 내가 이 공간을 만들고, 공간. 하지 말고. 그죠? 여기서 왜 자꾸 이걸 맞추려고 애를 쓰냐고. 그냥 와서 스윙 하시라고. 자, 내가 와서 그냥 스윙해. 공을 자꾸 맞추려고 애 쓰지 말라니까. 공은 어떤 선으로 그냥 가잖아요. 선으로. 그 선을 가서 건들라, 뒤에서 건들라 애쓰지 말고 공 옆선에 와서 툭 하면 그냥 쭉 나간단 말이야. 공 옆선에 옆선. 자. 아유, 아니에요. 자, 자꾸 숙달을 하시면 돼. 자, 준비 가요. 자, 출발. 옆선, 그렇지. 자, 또 옆선, 그렇지. 잘했어요. 자, 오면 옆선, 그렇지. 오케이. 그래 하시면 돼요. 잘하고 계시네. 자, 라스트 3개 할게요. 자, 오늘은 뭘 했냐면 포칭 발리란 걸 했어요. 자, 거기서 이래 있으면 상대방 리턴을 열로 해요. 자, 준비. 자, 출발. 따라 나가셔. 갖다 대. 그렇지. 잘했어요. 자, 또 출발. 땅. 그렇지. 몸이 돌아서야 된다고. 자, 출발. 그렇지. 옆선을 쳐야지. 자, 옆선을 쳤는데 공이 툭 올라갔잖아요. 그죠? 밑둥을 치니까 공이 툭 올라간단 말이야. 그거를 뒷면을 그래. 이렇게, 이렇게. 지금 어떻게 이렇게 쳤잖아. 이렇게 치면 공이 우로 올라가잖아요. 자, 하나 라스트.
자, 준비해서. 자, 준비해서 나와봐요. 자, 출발. 하나, 둘, 있어, 있어, 있어. 자, 여기서, 이 공을 위에서 누르듯이 해야 되는데, 어떻게 한다? 이렇게 친다, 막. 그러니까 공이 핑 올라가잖아, 이렇게. 여기서 그냥 쭉 나와야지, 이렇게. 쭉 나가야 돼.
좀 나.
그래, 쭉 나가야 돼. 아, 그걸 자꾸 하셔야지. 몇 개만 더 할게요, 그러면은. 감이 왔을 때. 자, 스윙, 스윙 나가봐요, 스윙. 자, 스윙 해봐요. 이제 그거를 내가 거울을 보고 연습을 좀 하셔야 돼. 빗근 긋는 거. 빗근 긋는 거 조금만 연습하시면 돼요. 자, 가요. 자, 준비. 자, 출발. 오케이. 자, 준비, 출발. 오케이. 자, 출발. 오케이. 잘했어요. 잘한다. 자, 자신감 있게. 자, 출발. 그렇지. 잘했어요. 그렇지. 오케이. 자, 오케이. 됐어요. 근데 휘두르는 느낌이에요. 휘두르지 마시고, 옆손. 그렇죠. 자, 옆손. 오케이. 옆손. 오케이. 자, 오른발로, 자, 오른발로 항상 그 거리를 제어를 해요. 오른발. 자, 갈라 했는데 가까워 안 가도 돼. 그죠? 얘가 먼저 가고 얘는 따라가는 거예요, 발이. 자, 가요. 자, 준비. 자, 출발. 그렇지. 오케이. 그러니까 자꾸 상체를 칠려 해서 그렇잖아요. 한 발만 쭉 가면 그 팔만 뻗으면 돼. 자, 그렇지. 예. 치려고 자꾸 하지 말고 팔을 뻗으시라고. 자, 가요. 그렇지. 오케이. 자, 오케이. 나이스. 자, 오케이. 됐어요. 자, 오케이. 그렇죠. 자, 자꾸 이제 본인이 판단해서 이제 하시면 돼. 잘한다. 오케이. 됐어요. 이제 그 게임 할 때 공이 이래 오면은 그냥 나가셔. 그죠? 자, 공이 이래 왔다. 가셔. 그렇지.
자, 가요. 자, 투, 그렇지. 그래, 갖다 대시면 돼. 자, 땅, 됐어요. 자, 공이 오면 이제 뭐 따라 나가셔. 따라치. 됐어요. 잘한다. 자, 공이 왔어요. 자, 출발. 오케이. 자, 실질적으로는 공은 이제 여기서 오겠죠. 자, 준비. 자, 가요. 자, 출발. 오케이. 잘했다. 자, 이제 공이 이제 이쪽 뒤로 오겠죠. 자, 준비. 자, 출발. 오케이. 그렇지. 자, 라스트. 자, 준비. 출발. 갖다 대. 어우, 잘했어. 자, 한 번 더. 자, 또 가요. 자, 출발. 그렇지. 오케이. 그렇지. 치면 돼. 그죠? 어렵지 않죠? 고생했습니다. 아, 재밌네. 예. 이제 그래서 발리 기술 하나 이제 몸에다 이제 익히시면 돼. 아, 테니스 재밌어요, 이렇게. 예.